기원전 5에서 6세기의 고대 문명국가에서는 탁월한 사상가들이 등장했는데 그중 그리스에서는 헤라클레이토스와 소크라테스가, 인도에서는 석가모니가, 중국에서는 노자와 공자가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이들 철학자의 주된 관심사는 인간의 고통과 불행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통념은 인간이 지혜롭고 강해야 한다는 것이었으나 노자는 이러한 관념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분은 지혜로운 이가 어리석어 보일 수 있다고 하시며 인간은 온유하고 소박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강한 것은 부러지기 쉬우나 부드러운 것은 온전하게 남는다고 하셨습니다. 노자는 주나라 왕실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셨다고 전해집니다. 그분은 도서관에서 다양한 책을 읽으시며 세상의 모든 다툼이 인간의 욕심에서 비롯된다는 것과 모든 악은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주나라가 쇠퇴하자 그분은 관직을 떠나 유랑하시다가 국경의 경비대장인 윤희를 만나셨습니다. 윤희는 노자에게 자신을 위한 글을 써달라고 부탁했고 노자는 이를 수락하셔서 도덕경을 집필하셨습니다. 노자는 이 작품을 통해 예를 풍자하고 진정한 도와 삶에 대한 그분의 식견을 남기셨습니다. 노자가 예를 비판하신 이유는 당시 신분에 따라 다른 예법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분에 따라 거주지부터 음악의 종류, 제사 지내는 방식, 노동과 세금 부과 방법이 달랐으며 심지어 남성과 여성이 다른 길로 다녀야 했습니다. 노자는 이러한 예가 만들어낸 계급과 신분의 차이를 비판하셨습니다. 도덕경에서는 진정한 도와 덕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으로는 얻을 수 없으며 인의와 예로만 다스려도 혼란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노자는 물질 세계의 풍요와 문명 세계의 화려함 속에서도 고통과 비극이 여전히 존재함을 깨달으셨습니다. 도덕경에서의 도는 우주의 근본 원리를 의미하며 덕은 그러한 도가 삶 속에서 실현되는 작용을 가리킵니다. 도덕경 한 장은 진정한 도를 도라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도가 아니다로 시작하는데 이는 도를 명명함으로써 사람들이 얽매이는 것을 경계한 말씀입니다. 신을 절대적으로 칭한다면 그 신에게 이름을 붙일 수도 형상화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신이라고 부르는 것의 정확한 정체를 알지 못하고 알 수도 없습니다. 노자는 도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이자 우주의 근본적 실제로 보았으며 이는 단순한 개념을 넘어선 것입니다. 도는 세상이 생성되기 이전부터 있었으므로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이름도 없습니다. 적절한 명칭이 없어 도라고 부르지만 정확히 설명한다면 무한히 큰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자는 도를 모르는 것이 오히려 알고 있는 것이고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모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자는 모든 것이 상대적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전쟁 중인 A국과 B국이 있을 때 어느 한쪽에 참전하겠다고 하는 것만으로 A나 B가 선하거나 악하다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선과 악의 개념은 상대적입니다. 밝음과 어둠도 마찬가지로 항상 맑거나 어두울 수는 없습니다. 선과 악, 유무, 어려움과 쉬움 또한 상대적이며 서로 상반되는 양극으로 모든 차이는 없습니다. 꽃을 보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은 과거의 경험에 기반한 상대적인 한계 때문입니다. 노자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고 자연으로 돌아갈 것을 권하셨습니다. 자연이란 실제 자연을 넘어서 자신의 본래 상태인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노자는 욕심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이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남을 이기는 이는 힘이 있을 수 있지만 자신을 이기는 이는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욕망과 감정을 극복해야 합니다. 노자는 화가 나더라도 참고 아름다운 것에 현혹되지 않으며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공을 추구하면서 자만하지 않아야 하며 적절한 때에 만족하고 멈출 줄 알아야 위태로움을 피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노자는 물처럼 살아가라고 강조했습니다. 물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며 자신을 내어주면서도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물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르며 장애물을 만나도 비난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갑니다. 물은 그릇에 담기면 그 그릇의 형태를 취하는 것처럼 모든 상황에 순응합니다. 이처럼 유연한 사고로 살아가는 것이 도와 같습니다. 물은 또한 더러움을 씻어내면서도 그 더러움을 자신이 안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도덕경에서는 도가 바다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바다는 세상의 모든 물이 흘러들어와도 불평하지 않고 평온하게 받아들입니다. 물을 본받으면 다툼이 없어지고 남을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이 항상 겸손한 것만은 아니라는 점에서 도덕경 78장에는 세상에서 물보다 강한 것은 없으며 굳세고 강한 것을 이길 수 있는 것도 물밖에 없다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단단한 돌이라 할지라도 물이 지속적으로 떨어질 경우 결국에는 그 돌에 구멍이 나게 됩니다. 이는 물이 부드러우면서도 동시에 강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도덕경의 마지막 장인 81장에서는 진실한 말은 반드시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반드시 진실하지 않다. 선한 이는 반드시 말을 잘하지 않으며 말을 잘하는 이는 반드시 선하지 않다. 아는 이는 반드시 박식하지 않으며 박식한 이는 반드시 모르는 법이다. 남을 위하면서 내가 더욱 존재감을 얻고 남에게 줌으로써 내가 더욱 풍요로워진다고 하였습니다. 하늘의 도는 이롭게 할 뿐 해치지 않으며 성인의 도는 도움을 주되 다투지 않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성찰하게 합니다. 노자의 가르침은 모든 것을 상대적인 관점에서 보고 자연의 법칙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겸손함과 무위, 상황에 순응하는 물의 본성을 배우라고 권하며 이를 통해 진정한 도를 실현하고 삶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노자의 가르침은 시대를 초월하여 현대인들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며 그의 철학은 인간 삶의 근본적인 진리와 가치를 탐구하는 데 지속적으로 영감을 줍니다. 기원전 5에서 6세기의 고대 문명국가에서는 탁월한 사상가들이 등장했는데 그중 그리스에서는 헤라클레이토스와 소크라테스가, 인도에서는 석가모니가, 중국에서는 노자와 공자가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이들 철학자의 주된 관심사는 인간의 고통과 불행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통념은 인간이 지혜롭고 강해야 한다는 것이었으나 노자는 이러한 관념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분은 지혜로운 이가 어리석어 보일 수 있다고 하시며 인간은 온유하고 소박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강한 것은 부러지기 쉬우나 부드러운 것은 온전하게 남는다고 하셨습니다. 노자는 주나라 왕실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셨다고 전해집니다. 그분은 도서관에서 다양한 책을 읽으시며 세상의 모든 다툼이 인간의 욕심에서 비롯된다는 것과 모든 악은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주나라가 쇠퇴하자 그분은 관직을 떠나 유랑하시다가 국경의 경비대장인 윤희를 만나셨습니다. 윤희는 노자에게 자신을 위한 글을 써달라고 부탁했고 노자는 이를 수락하셔서 도덕경을 집필하셨습니다. 노자는 이 작품을 통해 예를 풍자하고 진정한 도와 삶에 대한 그분의 식견을 남기셨습니다. 노자가 예를 비판하신 이유는 당시 신분에 따라 다른 예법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분에 따라 거주지부터 음악의 종류, 제사 지내는 방식, 노동과 세금 부과 방법이 달랐으며 심지어 남성과 여성이 다른 길로 다녀야 했습니다. 노자는 이러한 예가 만들어낸 계급과 신분의 차이를 비판하셨습니다. 도덕경에서는 진정한 도와 덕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으로는 얻을 수 없으며 인의와 예로만 다스려도 혼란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노자는 물질 세계의 풍요와 문명 세계의 화려함 속에서도 고통과 비극이 여전히 존재함을 깨달으셨습니다. 도덕경에서의 도는 우주의 근본 원리를 의미하며 덕은 그러한 도가 삶 속에서 실현되는 작용을 가리킵니다. 도덕경 한 장은 진정한 도를 도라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도가 아니다로 시작하는데 이는 도를 명명함으로써 사람들이 얽매이는 것을 경계한 말씀입니다. 신을 절대적으로 칭한다면 그 신에게 이름을 붙일 수도 형상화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신이라고 부르는 것의 정확한 정체를 알지 못하고 알 수도 없습니다.
노자는 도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이자 우주의 근본적 실제로 보았으며 이는 단순한 개념을 넘어선 것입니다. 도는 세상이 생성되기 이전부터 있었으므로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이름도 없습니다. 적절한 명칭이 없어 도라고 부르지만 정확히 설명한다면 무한히 큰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자는 도를 모르는 것이 오히려 알고 있는 것이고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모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자는 모든 것이 상대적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전쟁 중인 A국과 B국이 있을 때 어느 한쪽에 참전하겠다고 하는 것만으로 A나 B가 선하거나 악하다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선과 악의 개념은 상대적입니다. 밝음과 어둠도 마찬가지로 항상 맑거나 어두울 수는 없습니다. 선과 악, 유무, 어려움과 쉬움 또한 상대적이며 서로 상반되는 양극으로 모든 차이는 없습니다. 꽃을 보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은 과거의 경험에 기반한 상대적인 한계 때문입니다. 노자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고 자연으로 돌아갈 것을 권하셨습니다. 자연이란 실제 자연을 넘어서 자신의 본래 상태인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노자는 욕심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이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남을 이기는 이는 힘이 있을 수 있지만 자신을 이기는 이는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욕망과 감정을 극복해야 합니다. 노자는 화가 나더라도 참고 아름다운 것에 현혹되지 않으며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공을 추구하면서 자만하지 않아야 하며 적절한 때에 만족하고 멈출 줄 알아야 위태로움을 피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노자는 물처럼 살아가라고 강조했습니다. 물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며 자신을 내어주면서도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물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르며 장애물을 만나도 비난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갑니다. 물은 그릇에 담기면 그 그릇의 형태를 취하는 것처럼 모든 상황에 순응합니다. 이처럼 유연한 사고로 살아가는 것이 도와 같습니다. 물은 또한 더러움을 씻어내면서도 그 더러움을 자신이 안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도덕경에서는 도가 바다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바다는 세상의 모든 물이 흘러들어와도 불평하지 않고 평온하게 받아들입니다. 물을 본받으면 다툼이 없어지고 남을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이 항상 겸손한 것만은 아니라는 점에서 도덕경 78장에는 세상에서 물보다 강한 것은 없으며 굳세고 강한 것을 이길 수 있는 것도 물밖에 없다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단단한 돌이라 할지라도 물이 지속적으로 떨어질 경우 결국에는 그 돌에 구멍이 나게 됩니다. 이는 물이 부드러우면서도 동시에 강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도덕경의 마지막 장인 81장에서는 진실한 말은 반드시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반드시 진실하지 않다. 선한 이는 반드시 말을 잘하지 않으며 말을 잘하는 이는 반드시 선하지 않다. 아는 이는 반드시 박식하지 않으며 박식한 이는 반드시 모르는 법이다. 남을 위하면서 내가 더욱 존재감을 얻고 남에게 줌으로써 내가 더욱 풍요로워진다고 하였습니다. 하늘의 도는 이롭게 할 뿐 해치지 않으며 성인의 도는 도움을 주되 다투지 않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성찰하게 합니다. 노자의 가르침은 모든 것을 상대적인 관점에서 보고 자연의 법칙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겸손함과 무위, 상황에 순응하는 물의 본성을 배우라고 권하며 이를 통해 진정한 도를 실현하고 삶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노자의 가르침은 시대를 초월하여 현대인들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며 그의 철학은 인간 삶의 근본적인 진리와 가치를 탐구하는 데 지속적으로 영감을 줍니다.